자, 캐논 잭 암놈 납땜하는 법입니다. 납을 들고 되면 지가 알아서 녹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됐죠? 저는 이 케이블에 이미 납을 칠해 놓았습니다. 납을 칠하는 방법, 인두만 갖다 대면 됩니다. 인두만, 또 인두만. 끝났죠? 연결을 할 때는 쓱쓱쓱 빼서 이 플라스틱 방향이 요 윗부분으로 오게끔 해서, 이게 아래입니다. 아래 방향 이렇게 해서 끼워줍니다. 하고 끼워서 돌려주면 끝입니다.
잠깐만 보여줘.